예, 구월 이십팔일 날 그 시나노 골드를 쪼개놨고, 그 다음에 그 일주일 후 시월 초가 되겠죠. 요때 어, 홍로를 이렇게 이제 반으로 쪼개놨고, 그 다음에 그 저기 저 한 열흘 후에 구월 이십팔일 열흘 후니까 이제 뭐, 어, 시월 팔일 정도에 그, 어, 가게에서 사다가니 사다 사온 걸 이렇게 반으로 쪼개놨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어, 자연재배 한 거에 시나노 골드, 홍로, 예, 그 다음에 일반 그 관행농법으로 산 거. 그래서 실은, 어, 요것도 올 사월 달에 샀기 때문에 묘목을 작년에 이제 그 거름을 잔뜩 비료 같은 걸 잔뜩 먹고 자란 거잖아요. 그래서 올해만 안 줬을 뿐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어, 오십 일이 지난 상태에서 이렇게 다 곰팡이가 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연 재배한 것은 그냥 그 상태로 수분만 빠져나가지고 마르는 건데, 얘네들은 그 다 속이 여기 방에다 놨기 때문에 곰팡이 슬었어요. 어, 그래서 관행농법과 유기농법의 차이를 뭐 느낄 수가 없다. 음, 여기도 다 이렇게 다 썩었잖아요. 예. 그래서 비교가 조금 애매했다. 내년에 이제 더 정확하게, 에, 들어간다고 하면 비교가 되지 않을까. 내년에 이제 생산하는 것은 그래도 비료 성분이 빠진, 음, 묘목이 들, 든 것과 관행농법에서 이제 사다가 하면은, 어, 그대로 뽀개지 않고, 올해는 항산화 현상을 보려고 뽀개놨는데 그런 것도 의미가 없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내년에는, 어, 그대로 사과를 쪼개지 않고 놔뒀을 때, 어, 자연농법 한 것은 수분만 빠져나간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현상이 벌어지지 않고 수분만 빠져나오고 그냥 그 상태에서 말라 비틀어지는데, 어, 간에 비료 주고 농약한 것은 썩는다. 아, 그 차이가 이제, 어, 큰 차이점으로 봤을 때 그것을 내년에 관, 관찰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뭐, 음, 별 의미가 없었다라는 걸로 결, 결론을, 어, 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금 앞에 놓여져 있는 사과는 시나노 골드입니다. 오늘이 구월 이십팔일 어, 추석 전날인데 오늘 농장에 와보니까 하나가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워왔는데 이게 친환경 재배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친환경 재배한 것과 관행농법의 차이는, 비료를 잔뜩 주고 농약한 거의 차이는 무슨 차이인가, 어, 대략 한번 설명을 해드리는데, 어, 가장 큰 차이는 사과를 반으로 잘랐을 때 관행농법으로 한 것은 바로 그 순간서부터 어, 갈색으로 변한다. 어, 예, 항산화 현상이 난다. 그러나 어, 자연농법, 상생농법으로 재배한 것은 그대로 한 달이 되건 뭐 되건 그 속살 그대로 말라 비틀어진다. 예, 그래서 그냥 하얀 속살을 계속 갖고 간다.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져 놨을 때, 뭐 햇빛이나 이런 데 이렇게 놨을 때 관행농법은 썩는다, 과일이. 그러나 자연농법은 그냥 말라 비틀어진다. 예, 그 차이죠. 그래서 관행농법으로 진 것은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평균 수명인 뭐 팔십 세에서 팔십오 세까지 병원 죽사게 다니고 고생 지지라고 돈 다 병원에다 바치고 간다. 그러나 자연농법을 한 것은 그보다 이십 년 더 백 세 건강하게 살다 밤사이 그냥 자연사, 어? 어, 누구 하나 고생시키지 않고 그냥 숨을 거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크기를 떨어져서 제가 이제 이게 하나만 열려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뭣도 모르고 꽃 폈을 때, 음, 냉해를 입었어요. 다 이제 정화만 나고 떠나, 다 따졌더니, 에, <laughs> 냉해 입어서 다 썼고, 그 옆에 하나 미처 못 땄던 것이 열어서 이렇게 조그만한데 내년에 가면 적, 적당하게 하는데, 이게 이제 묘목을 올 삼월 달에 사다 심었기 때문에, 어, 단 하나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이 묘목을 키울 때 비료하고 농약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작년에. 그래서 작년에 이제 비료 성분을 갖고 있어요, 얘가. 그 비료 성분을 한 이, 삼 년 가야 비료, 비료 성분이 다, 어, 사과 나무에서 다 빠져나가는데, 이게 일 년 차라 그래도 관행법에 가깝지 않냐. 그렇지만은 오래 주질 않았기 때문에 한번 잘라 놓으면 그대로 마르는지 보겠습니다. 오늘 팔월 이십팔일 한번 잘라서 네, 속살 이렇게 하얀하잖아요. 이것이 언제까지 가는지 이대로 그냥 말라 비틀어지는데, 이, 이게 이제 노란해야 되는데, 이 지금 제가 물로 많이 닦았어요. 닦아도 이게 안 벗겨져요. 이게 뭔가 자기 보호액을 외부로, 외부로부터의 그 벌레로부터의 보호하기 위해서 어, 보호막을 자기가 형성한 것 같아요. 시나노 골드가 약을 하면은 어, 뭐 보호막을 이 스스로 어, 어, 면역력이 없기 때문에 보호막을 내비치지 않아서 이렇게 이제 시커먼하게 보이지 않는데 얘 스스로 보호막을 낸 것 같아요. 내년에 더 그것은 상세한 어, 파악을 해봐야겠죠. 여하튼 오늘이 팔월 이십팔일 추석 전날 떨어진 게 있어서 한번 이렇게 잘라놓고 관찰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한 보름 후 한 달 후에 계속 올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그, 어, 자연재배한 것과 아무것도 비료라든가 농약 같은 걸 하지 않은 어, 요 시나노 골드 어, 구월 이십팔일 날, 오늘 시월 오일이니까 약 한 일주일 전에 잘라놓은 것과 오늘 사과를 하나 관행농법으로 한, 짓는 걸 하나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반 짜게 놓으면 한 달까지 지켜보면 어, 지금 현재 일주일 동안 그대로 그냥 말라 비틀어지고 있어요. 그 자연재배한 것은 어, 요런 거 먹어야 이제 백수하는 거죠. 그럼 요것도 잘라서 계속해서 비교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주 강제적으로 키웠으니까 얼마나 크겠어요. 얘는 이제 항변화 현상으로 막 변하, 변하고 이렇게 시작할게. 한 시간만 해도 표가 팍 날게요. 얘는 잘랐을 때와 그대로 요 상태로 말로 비틀어질 겁니다. 단지 한 가지 어, 염려스러운 것은 얘의 묘목을 올 삼월 중순경에 사다 심었기 때문에 작년에 묘목을 키우기 위해서 비료를 줬다라는 거, 그거 하나가 좀 의심 가는 면이 있지만 그래도 비교는 될 겁니다. 예, 또 뭐 한 일주일에 다시 한번 상위 비교한 것을 사진 찍어서 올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한 달간 지켜보도록 이렇게 해보죠 한번. 예, 구월 이십팔일 날 그 시나노 골드를 쪼개놨고, 그 다음에 그 일주일 후 시월 초가 되겠죠. 요때 어, 홍로를 이렇게 이제 반으로 쪼개놨고, 그 다음에 그 저기 저 한 열흘 후에 구월 이십팔일 열흘 후니까 이제 뭐 어, 시월 팔일 정도에 그 어, 가게에서 사다가니 사다 사온 걸 이렇게 반으로 쪼개놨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어, 자연재배 한 거에 시나노 골드, 홍로, 예. 그 다음에 일반 그 관행농법으로 산 거. 그래서 실은 어, 요것도 올 사월 달에 샀기 때문에 묘목을 작년에 이제 그 거름을 잔뜩 비료 같은 걸 잔뜩 먹고 자란 거잖아요. 그래서 올해만 안 줬을 뿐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어, 오십 일이 지난 상태에서 이렇게 다 곰팡이가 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연 재배한 것은 그냥 그 상태로 수분만 빠져나가지고 마르는 건데, 얘네들은 그 다 속이 여기 방에다 놨기 때문에 곰팡이 슬었어요. 어. 그래서 관행농법과 유기농법의 차이를 뭐 느낄 수가 없다. 음, 여기도 다 이렇게 다 썩었잖아요. 예. 그래서 비교가 조금 애매했다. 내년에 이제 더 정확하게 에, 들어간다고 하면 비교가 되지 않을까. 내년에 이제 생산하는 것은 그래도 비료 성분이 빠진 음, 묘목이 들, 든 것과 관행농법에서 이제 사다가 하면은 어, 그대로 뽀개지 않고, 올해는 항산화 현상을 보려고 뽀개놨는데 그런 것도 의미가 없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내년에는 어, 그대로 사과를 쪼개지 않고 놔뒀을 때 어, 자연농법 한 것은 수분만 빠져나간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현상이 벌어지지 않고 수분만 빠져나오고 그냥 그 상태에서 말라 비틀어지는데, 어, 간에 비료 주고 농약한 것은 썩는다. 아, 그 차이가 이제 어, 큰 차이점으로 봤을 때 그것을 내년에 관, 관찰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뭐, 음, 별 의미가 없었다라는 걸로 결, 결론을 어, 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